황국명목사의 매일 영의 양식. 분노 대신 평화를 전하라. 북풍이 비를 일으킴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잠언 이십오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은 참소의 말은 바람처럼 분노를 일으킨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북풍이 비를 일으킴같이 참소하는 혀는 사람의 얼굴에 분을 일으키느니라. 잠언은 말의 파괴력을 북풍에 비유합니다. 북풍이 몰아치면 하늘이 금세 어두워지고 비가 쏟아지듯 참소의 말 한마디가 관계의 평화를 깨뜨립니다. 참소는 단순한 험담이 아닙니다. 진실에 약간의 왜곡을 더해 상대의 평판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이런 말을 들을 때는 달콤하지만 곧 사람의 마음을 분노와 불신으로 뒤흔듭니다. 우리의 말이 바람이 될 수도 있고 빛이 될 수도 있습니다. 누군가의 마음을 흐리게 하는 바람이 아니라 따뜻하게 비추는 햇살 같은 말이 되기를 권고드립니다. 이십사 절은 평화보다 불편을 택하지 말라고 권고합니다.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혼자 사는 것이 나으니라. 지혜자는 삶의 환경보다 관계의 평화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합니다. 큰 집, 넓은 공간이 행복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마음이 불편하면 그곳이 아무리 좋은 집이라도 감옥이 됩니다. 이 말씀은 특정한 사람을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말과 태도를 돌아보게 합니다. 내 말 한마디가 가정을 따뜻하게도 메마르게도 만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다투는 이유보다 화평을 이루려는 마음을 더 귀히 보십니다. 사랑이 식은 말보다 조용히 품는 인내가 더 큰 힘을 가집니다. 움막 같은 곳이라도 그곳에 평화가 있다면 그 자리가 천국의 한 모퉁이인 것입니다.
이십오 절은 좋은 소식은 냉수와 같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 땅에서 오는 좋은 기별은 목마른 사람에게 냉수와 같으니라. 당시 먼 나라에서 소식을 듣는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들려온 좋은 소식 한 줄은 생명수를 마시는 기쁨과도 같았습니다. 오늘날에도 우리의 마음은 종종 걱정과 염려로 메말라 있습니다. 그때 필요한 것은 단 한 줄의 좋은 소식, 즉 소망의 말, 복음의 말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그런 소식이 될 수 있습니다. 기도 한마디, 격려 한마디, 당신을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짧은 말이 누군가의 마음을 살릴 수 있습니다. 세상이 냉랭할수록 하나님의 사람은 따뜻한 소식을 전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은 세 가지 길을 보여줍니다. 참소의 말 대신 위로의 말을 선택하라. 평화를 지키기 위해 말보다 침묵을 택하라. 목마른 세상 속에 복음의 냉수를 전하라. 우리의 입술이 하나님이 쓰시는 통로가 될 때 그 말이 사람을 살리고 세상을 새롭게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상처를 더하는 사람이 아니라 회복을 전하는 사람, 분노를 키우는 바람이 아니라 소망의 냉수가 되는 사람. 오늘 하루 내 입술을 통해 누군가가 새 힘을 얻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제 말이 분노의 바람이 되지 않게 하시고 평화를 지키는 온유한 바람이 되게 하옵소서. 움막 같은 자리에서도 감사하게 하시고 오늘 제 입술에서 냉수 같은 복음이 흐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당신의 모습이 참 아름다워요. 주님의 사랑을 나누어 주는 당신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요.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당신의 믿음이 참 아름다워요. 주님이 맡긴 사명 감당 잘하는 당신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요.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니 당신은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 하나님이 좋아하는 사람. 당신 때문에 어두운 세상이 사랑으로 가득 차지요. 당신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욱 영광 받으시지요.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당신의 모습이 참 아름다워요.
주님의 사랑을 나누어 주는 당신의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요. 하나님을 감동시키고 세상을 변화시키니 당신은 이 세상에 필요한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 당신 때문에 어두운 세상이 사랑으로 가득 차지요. 당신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욱 영광 받으시지요. 당신 때문에 어두운 세상이 사랑으로 가득 차지요. 당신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욱 영광 받으시지요. 더욱 영광 받으시지요.